코인 시장에서는 인스크립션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유행이 불고 있는데요. 인스크립션의 어학적 의미는 기록을 새긴다, 명문, 쓰다 등등 기록의 의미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현재 인스크립션은 엔에프티와 유사한 형태로 체인의 기록을 남기는 건데요. 각종 체인에서 놀라울 정도의 붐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는 오디널스, 사토시 같은 비알씨 계열 코인에 엄청난 자금과 하이프가 몰리고 있고 기타 여러 체인들에서도 인스크립션 메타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각종 체인에서 인스크립션 유행이 터지면서 체인 자체가 마비되기도 하고 minting하느라 바쁜 분들도 많은데요. 반짝하는 듯한 이런 메타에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올바른 전략이 아니긴 하지만 예전 NFT 시장의 붐처럼 간간히 소액으로 참여할 수 있는 하이프 있는 프로젝트들도 종종 있습니다. 적당히 재미삼아 소액으로라도 참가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기도 합니다. 유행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강력하니까요. 이런 분야는 오래 홀딩하지 마시고 즉각 즉각 팔면서 짧게 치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이조차도 유행이 지나가고 나면 초라해질 게 뻔하니까요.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용돈벌이 혹은 재미삼아 공부해서 조금씩 참가해보는 것도 괜찮은 듯합니다. 과거 NFT minting 대유행 시대를 다시 보는 것 같네요. 이런 부분은 알아야 할 부분이 많으니 충분히 공부하시고 진입하시길 추천드려요. 다들 시장에 대해 잘 관찰하시고 공부하셔서 좋은 트레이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